현아, 현이 그거 뭐야? 보여줘. 여기다가 보여줘.
시.
이렇게 돌려.
시.
자, 모종을 사러 왔는데 <laughs> 모종을 사러 왔는데 없어요. 없어. 없어가지고 지금 너무 늦었죠. 음, 제가 늦은 건 확실히 늦었는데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다시 줘봐. 여기에 천 개가 들어있습니다. 천 개. 천 알, 천 알. 예, 그래서 이걸 심어가지고 불가능에 도전하는, 불가능, <laughs> 불가, 현이, 현이랑 불가능에 도전을 해보려고요. 예.
이게 왜 불가능이야?
아니, 이게 알이 차, 속이 노랗게 차려면 너무 늦었다 이거지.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는데 하루라도 빨리 오늘 바로 어, 어, 심어야겠어. 오늘 바로. 오늘 바로 심어서, 어, 어, 집 가자마자 심어야지.
집 가자마자? 그럼 나 잠바 입고 해야 돼.
어, 왜 잠바를 입어야 될 것 같아?
엄청 추워.
엄청 추워?
근데 왜 지금 잠바 안 입고 있지?
어, 잠바 어디다 놓고 왔어? 차에 놓고 왔어?
차.
음. 여기는 지금 그 시장에서 뭔가 행사를 하고 있는데, 저희 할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항상 사람 많은 데 가지 마라. 길수도는 사람 많은 데 가면 안 된다. 그래가지고 사람 많은 데 안 가려고요. <laughs> 사람 많- 안 가고 사람 없는 데로, 사람 없는 데로 이렇게 슬슬 이렇게 다녀야 됩니다. 사람 없는 데로. 그래서 어쨌든 가자마자 이제 한번 심어 볼게요. 어, 배추를 심어 보겠어. 참 계획대로 참 안 되네요. 어, 계획대로 잘 안 돼. <laughs>